슈프리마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. 우선 시장이 이렇습니다. 시장이 좀 좋지 않은데 그나마 좀 2분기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하반기 실적 기대되는 종목들은 시장이 떨어졌을 때 분명히 저평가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. 우선 그 2분기 실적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 50억, 작년 대비 73%까지 올라갔는데 실적 개선의 주요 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스마트폰 알고리즘 매출액이 증가하는 부분, 또 이제 하반기 실적에 대한 개선세가 이 부분으로 좀 다시 추정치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우선 알고리즘 매출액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시기가 3분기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, 그렇기 때문에 2분기 대비해서 3분기 실적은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타사 어떤 스마트폰 관련 부품주들과 달리 어떤 2분기 내내 그 슈프리마 이익 증가세가 눈에 띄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흐름을 좀 면밀히 체크해서 매수하는 전략도 괜찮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. 매수가는 27,000원, 목표가는 3만 원, 손절가 24,000원 말씀드립니다.